그 실제로 발생한 사건을 더더욱 생생하게 살려내는 종일TV 최종일입니다. 저번 회에서 짱다뽀라는 놈은 이제 그 리정광을 슬슬 얕잡아 보기 시작했다고 하는데, 왜냐면 리정광이 글쎄 그 마차오라는 개뿔도 안 돼 보이는 놈한테 이 돈도 쥐어주고 술도 사주고 하다니 말입니다. 오호, 이 다들 뭐 리정광 리정광 하던 게 원래는 이렇게 모두 다 퍼줘가면서 이 관계 처리를 했던 거였어? 아니 그렇게 하는 거라면 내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게 아니겠니? 내가 조금씩 조금씩 푼돈을 쥐어주며 이 건달놈들과 관계 처리를 하면 되지. 왜 그 리정광한테 20%나 떼주면서 해야 되는 건데? 그렇게 딴 마음을 먹고 있던 짱다보한테 이 드디어 관건적인 결정타가 오게 되었다고 하는데, 그럼 그게 뭐냐고요? 네, 이러한 돈밖에 모르는 돈벌레들한테 돈만큼 중요한 게 더 있겠습니까? 이제 가게를 오픈한 지 3개월이 지나서 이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나눠줘야 되는데, 아니 근데 이 리정광이 몫이 그것이 600만 위안이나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? 그러자 이 많은 돈을 줘야 된다니 이 배가 아파나서 도무지 견딜 수가 없었다고 하는데, 그럼 이 돈을 안 주려면 리정광이 지분을 되찾아와야 되겠는데, 그럼 이것도 어떡한다죠? 이 며칠 동안 골머리를 짜내던 이놈이 드디어 무릎을 탁 치는데, 그래, 그렇게 하면 이 다들 좋게 좋게 정리되겠네 뭐. 자, 내 짱다보는 역시 천재라니까? 지멋에 들떠난 짱다보라는 놈이 띠띠띠띠 전화를 넣어서 한 사람을 불렀었다고 합니다. 이어 림철이 왔니? 와라, 와서 앉아라. 네, 이놈이 불러온 건 다름이 아니라 그 리정광한테 다리를 놔줬었던 림철이었다고 하는데, 림철아, 너 어디 내 얘기를 잘 들어봐라. 내가 뭐 돈이 아까워서 그런 게가 아니고 너랑 내는 맨날 이 가게에 붙어서 개고생을 함께 하잖니. 맞지? 그러니 내 너한테 주는 배당금은 아깝지가 않은데, 그 리정광은 뭐야? 전에 개업식을 할 때 얼굴 한 비춰준 게가 끝이잖니? 그러니 너그 그 리정광 형님은 우리 이 가게랑은 너무 안 맞는다 이게다. 그러니 이러자. 너가 그 너희 형아한테 좋게 좋게 얘기해서 우리 가게 지분을 빼자. 그 어차피 처음부터 싫다고 했었으니까 너가 얘기하게 되면 그냥 오케이 할 거야. 그러면 내 너한테 1% 지분을 더 줄게. 에이, 어때야? 그럼 너 그 뒤에 우리 가게 지분이 2%나 된다야. 여러분, 이러한 천하의 치사놈을 본 적 있나요? 이러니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장사를 함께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건데, 인간이란 힘들 때 서로 함께 할 수 있다지만 이 다 잘 된 다음에 그 향수를 함께 누리는 건 그렇게도 어렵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림철이란 놈이 이 상상 밖으로 두 눈가리를 희득희득거리는 게 아니겠습니까? 지금 뭡니까 사장님? 저는 이제껏 사장님이 정정당당한 사내 대장부라고 생각해서 이 저희 형님을 소개시켜 준 건데, 이는 뭐죠 지금? 우리 형님만 빼게 당깁니까?
이야말로 화장실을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는 것 같은데 그 인간이 좀 그렇게 살지 말아요. 사실 여러분, 짱다뽀의 생각에는 이 거지 같은 림철이 지분을 더 주겠다고 하면 당연하게 손뼉을 딱 칠 줄로 알았다는데, 필경 그 림철이한테는 상상도 없을 만큼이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으니 말입니다. 그리고는 그 모순을 림철이와 리정광 둘 사이로 만들게 하고 자기는 그냥 곁에 앉아서 이득을 보겠다는 건데, 하지만 이 개뿔도 없는 림철이란 놈이 발끈하다뇨. 뭐여 너희 놈, 네 놈이 월급을 내가 주니 아님 리정광이 주니? 아니 근데 너가 내한테 이러한 태도로 짓거려? 하지만 그 림철이 태도는 변함이 없었다는데, 아이, 그 인간이라면 그렇게 살지 맙시다. 이 자기가 필요할 때 헤헤 거리면서 빌고 들면 도와달라고 하던 게 왜요? 이제 단물만 쪽쪽 다 빨아먹고 내 뱉으려고요? 너 우리 리정광 큰형님이 없었더라면 이 가게를 할 수나 있었을 것 같니? 그러자 이게 감히 내한테 교육질을 짱! 이 짱다뽀라는 놈이 다짜고짜 그 림철이 귓밥망이를 후려가겠다고 하는데, 니까지 이게 감히 내를 가르쳐 해. 저리 썩 꺼져라 이놈아. 내 거 지나가는 똥개한테 지분을 주면 더 좋지. 이제 너한테 못 주겠다. 그러니 저 빨리 저쪽으로 못 꺼질까? 그러자 뭐야 이 나그네. 감히 내 귓밥망이를 후려갈겨? 아니 이 영감탱이가 돈이 많으면 많았지 이 젊은 내를 때려? 이 림철이 다짜고짜 주먹을 날리려고 쳐드는데 발캉 그 밖에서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이 깡패놈들이 쳐들어온 게 아니겠습니까? 네, 이는 짱다뽀라는 놈이 뒤에서 가만히 돈을 주고 사들인 깡패 조직인걸요. 그 리정광도 푼돈을 주고 깡패 조직과 친하더니만 내라고 왜 못하겠니? 야들아, 이것부터 아작을 내버려라. 여기 쿵쾅쿵쾅 그 불쌍한 림철이 이 무리매를 얻어 쳐맞았다고 하는데, 네, 이 세상에 이렇듯 치사하고 야가 빠진 놈들이 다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때 이 리정광은 과연 베이징에 있었을까요? 마침 그 시절 리정광은 베이징이 아니라 선전시에 있었다고 하는데, 그 자다의 선전시의 비즈니스도 그 리정광이 도움이 많이 필요했으니 말입니다. 하지만 삐리리 삐리리 전화가 오는데, 예예예 꽝거. <laughs> 요 전화 저쪽에서는 그 비열한 짱다뽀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거였다는데, 아, 짱다뽀구나. 왜? 그러자 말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네, 그 짱다뽀라는 놈도 쪽팔려서 차마 자신이 입으로 이러한 얘기를 꺼내기 껄끄러웠다는데, 왜 그래? 무슨 일인데? 그 시원시원하게 한번 얘기해봐라. 그러다 저기요 꽝꺼, 그거 다름이 아니라 <laughs> 꽝꺼는 맨날 선전시에 있지 않으면 이 베이징에 있어도 우리 가게에 와보지는 않잖아요. 이 우리네 가게 장사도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 하여 자, 이거 어떻게 얘기한다죠? 네, 이게 뭐겠습니까? 리정광이 강호에서 얼마나 굴러먹던 사람인데 그 뜻을 모르겠습니까? <laughs> 리정광이 얘기하는데, 자 이러자 짱따보야, 내 요 며칠은 좀 바쁘거든. 그러니 너 요 며칠 동안 내 지분을 무상으로 너한테 넘긴다는 서류나 준비하고 있어라. 그럼 내 여기 빤서리 다 끝나고 베이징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때 가서 내 사인해 줄게. 너의 그 지분은 내 원래부터 갖고 싶을 생각도 없었어. 너가 그때 억지로 주니까 내가 그냥 뭐 받아준 거지. 그러다 예. 이 짱다보라는 놈은 막 터져나온 웃음을 가까스로 참으면서 얘기하는데, 그러시겠습니까, 꽝끄? <laughs> 저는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한 게 아닌데, 나 그런 사람 아닌데. 그러자 리정광이 얘기하는데, 내 뭐 너가 그런 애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잖아. 내는 그쪽에 신경을 쓸 시간도 없는데 그냥 어떻게 받겠니? 그래라 그럼. 그러자 예, 꽝끄. 그럼 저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. 아싸. 이 전화를 끄는 짱따보라는 놈이 아주 그냥 좋아 죽는데. 네, 여러분 20%라네요. 사실 짱따보라는 놈은 그 리정광이 의리 사나이란 걸 잘 알고 있었기 이러는 건데, 역시나 리정광은 리정광이다. 내가 뭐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게가 아니고 이런 것도 이 그냥 비즈니스 수단이 아니겠니? 하하하. 그렇게 짱따뽀라는 놈이 아주 그냥 웃음집이 흔들흔들해 하는데 삐리리 삐리리 그 선전시에 있었던 리정광이 핸드폰이 울리는데, 우리 림철이구나. 뭔 일이고. 하지만 저쪽에서는 형님의, 내 형님한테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 형님의. <clears throat> 림철이 목소리가 이상하자 리정광이 급급히 묻는데, 왜 림철아, 지금 무슨 일이라도 있냐? 그 목소리가 왜 그런 건데?